자, 다음에는 우리 오경훈 의원님의 끝까지 챙깁니데이 시간입니다.
음, 오늘 그 데이구나.
예, 데이. 자, 우리 위원장님. 첫 번째 우리 진주 유기견 보호센터 그 관련이죠.
아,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저희는 이제 진주시에는 유기견 보호소를 운영을 합니다.
음,
그래가지고 유기견 보호소가 뭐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그 길을 잃은 우리가 인식되지 않는, 그래서
음,
견만 오는 거예요?
주인을 묘도됩니다.
묘도 됩니까?
어,
예, 예. 근데 이게 그 유기동물 보호소입니다.
아, 동물.
명칭이.
아.
음,
그래가지고 여기 칩이 있거나 이랬을 때 주인을 찾을 수 있는데, 이제 요즘에는 진주에 지금 그 자료에 의하면은 한 2만 1,000두 정도가 반려
와, 엄청 많은 편인데?
반려동물.
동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 되어 있어서 좀 뭐 안타까운 사연들로 인해 가지고 잃어버린 경우는 우리가 이제 들개 포획 사업이 있고요.
음,
뭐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농작물이라든지 사람을 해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대로 이제 잡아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는데, 일반 이제 그냥 육안으로 보셔도 뭐 귀여운 아들, 어린 아들, 뭐 좀 이런 분들이 많이 친구들이 잡혀가지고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모 지역에다가 이렇게 두고 있어요.
음, 음,
그거는 임시실인데, 그러니까 거기에 저희가 이번에도 질의를 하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들어올 수 있는 환경 자체가 한 150두 정도가 관리가 가능합니다.
150도.
예, 예. 그래서 캐비넷 안에 들어가면 그 이제 저희가 또 질병 안 생기게끔 씻어가지고, 그리고 거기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이게 수용 두수가 워낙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거의 2배 정도, 280마리에서 한 300마리가,
아, 밀식이네, 밀식.
그러면 안락사율도 꽤 높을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과밀 안락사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 그 취지는 최대한 이 친구들이 건강하게 있는 상황에서 이제
분양.
그 분양을 다시 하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 진주 같은 경우에는 그때 데이터 자체가 보니까 거의 한 75%가 거의 뭐 이제 자연사 내지는 안락사, 그리고 자연사율이 굉장히 높아요.
음. 어,
음,
그럼 제가 조금 뭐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이제 유기견 동물 입소수가 이제 635두인데, 그 중에 이제 반환이라 해가지고 이제 찾아가는, 예, 거기가 37두,
찾아가는 거. 예.
음,
입양은 이제 115두인데, 자연사가 154두, 안락사가 354두입니다.
음, 어,
우와.
헐,
그러니까 75% 정도 나오는데, 그 제가 다른 데를 계속 찾아봤어요.
그럼 거의 70% 넘는데?
다른 데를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고성군 같은 경우에는 200두 정도 들어왔는데 156두가 입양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25% 정도 이제
음,
안락사율.
안락사가 되거나 자연사가 되고 나머지 75%는 이제 돌아가는 거고.
진주의 반려동물들은 불행한데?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질의할 때 제가 그래 621두가 사천에는 있는데 344두가 입양이 됐는데 우리는 입양률 자체가 현저히 떨어지잖아요.
아니, 고성에서 잡히더라도 고성에서 잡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때 정촌에 만약에 강아지가 있다가 진주에 잡히면 75% 죽을 확률.
75% 죽을 확률이.
그리고 사천으로 가면 50%.
음.
그 다음에 고성으로 가면 25%의 확률이 된다.
음.
이는 근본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 그 반려인구나 이런 그 상황을 봤을 때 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지 않느냐.
내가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반려동물 등록 의무제를 하는 게 맞다. 빨리 빨리 의무해
예, 예.
음.
키우면 자기들이 좋아서 키우잖아, 그죠?
음.
예, 예.
책임도 져야지.
그럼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죠.
책임지는 게 맞아.
그래서 이제는 한시바삐 등록 의무제를 해가지고 세금은 안 매기더라도 해야 돼요.
그래, 그리고 유럽 가면 길에 강아지들 같이 다니잖아요.
음, 음,
걔네들이 다른 주인 외에 다른 사람들한테 근접해 가거나 막 그러지 않아요.
음, 그렇지.
훈련을 다 시키고 그거를 확인받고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는 좀, 그러니까 너무 그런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이게
등록
그러네.
산업적으로 발달을 해버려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예.
발전해버려서.
그러면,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전에 우리 반려문화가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뭐가 다 그런 것 같아.
그럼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그러니까 저는 이리 볼 때는 입양률을 높이는 거죠.
음,
입양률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다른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들어온 친구들을 깨끗이 씻어서 사진을 찍어서 홍보하는 효과도 있고,
음,
음,
그리고 일단 일반인들 출입이 사실 금지되긴 합니다. 왜냐하면 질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폐쇄하지만은 거기 케이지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친구들이 200두인데 400두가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면
음,
예.
결국은 감이라고 질병이 하나 돌면은 같이 퍼져버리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지금 그쪽에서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는 계신다고는 하지만 현저히 떨어지는 입양률을 높였을 때, 그리고 중성화 수술 자체를 아까 말씀하셨던 그 좀 뭐 다음에 우리가 입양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낳지 마세요, 뭐 입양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 문화 자체를 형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중성화 수술을 기반으로 그 유기견들을 이제 다시 재입양을 좀 할 수 있는 쪽으로 유도하는 그런 방법도 좀
음, 음,
센터 규모는 어떻습니까?
필요합니다.
다 저기
거기는 사실 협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저게 건축법상으로는 정식으로 되어 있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반려동물 지원센터라고 또 한 군데에다가 짓겠다라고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음, 음,
하는데,
근본적인 게 해결이 안 되면 이분들이 그 친구들 데리고 그대로 가는데 거기에 조금 더 평수가 넓다.
음,
그렇다고 해서 입양률이 늘까요? 그렇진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유기견 보호센터 들어올 때도 각 그 해당 지역에서도 반대도 하고 그랬잖아요.
반대 심했습니다.
반대 심하고.
예, 예.
그러면 유기견에
그리고 그게 입양이 되려면 입양할 수 있는 경제적인 것이든 어쨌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것도 사실 문제죠.
근데 사실 입양은 그냥 사람 하나 키우는 거와 똑같다고 생각해야 돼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
책임감이 없어서 그렇죠. 뭐 이게.
에?
일단
책임감?
반려동물 책임감.
관련해서 그 경남일보 기사를 한번 잠깐 보고, 네.
근데 원래 내 책임이 아닌데 그게 책임감하고 무슨 상관이야?
그래서 이제 제목 자체를 어떻게 뽑았냐면 서부 경남 반려인들 별이 된 내 반려동물 장례시설 어디에, 요거는 지금 이제 장묘시설 이야기를 하려고 이제 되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그 반려동물 화장장 관련해 가지고 아마 지역에서 몇 군데 내동 2018년 내동, 2020년 대곡, 올해에 문산읍하고 집현면,
음,
오, 시청 앞에 막 반대 플랜카드 막
예, 예.
음,
붙더만.
예, 예.
공동 어떻습니까 지금?
그래서 사실 저도 이번에 그 집회하실 때 가서 또 뵙고도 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문산 지역의 그 읍면 그 이제 주민들은 실질적으로 아유 그 장례식장도 있는데 그 뒤에 또 그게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그쵸.
그래서 혼자 하시기는 요즘에는 외로운 싸움일 수 있으니까 이제 인근에 있는 주민들하고 같이
음,
이제 문산하고 같이 할 때 집현이 또 같이 해주고,
동참하셔서 예, 예, 그 주변에 일대에서 같이 집회도 하셨고, 뭐, 이번에 또 집현 쪽에서도 다른 분들 연대해갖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하십니다.
음,
그래서 뭐, 그런 분들의 뭐 마음을 충분히 이해는 뭐 갑니다.
음,
가고, 이제, 근데 다만 이제 저희가 우려스러운 건 아까 말했던 이게 저도 그때 질의해가지고 뭐 자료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 그러면 이 친구들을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진주에서만 하더라도 공식적으로 2만 1,000두를 키우는 상황에서 그러면 이 친구들이 만약에 그 좀 뭐 운명을 다 했을 때 저희는 쓰레기 봉투에 넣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음, 음,
그리고 땅에 묻어서도 안 되죠. 폐기물이 되니까. 그러니까 진짜 뭐 예전에는 그 기장까지 가시고, 그리고 또 여기 아까 자료를 좀 띄워주셨지만 경남에 9군데가 있습니다.
음, 음,
서부 경남을 빼고요. 그러니까 고성군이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싹 다 중부, 동부 경남으로
음,
서부 경남이 고성이 유일하네요.
가시는데,
음,
예, 예. 그래서 고성으로도 가시지만 이제 그 가장 비용 부분들도 그렇고 사실 처리 자체를 좀 깔끔하게 해줄 필요가 있는, 이제는 좀 필요 시설로서 좀 전환되는 분위기고 지자체가.
음,
그래서 중앙에서도 이게 법을 조금 그 규제위원회에서 좀 풀어가지고 이동식 화장장, 뭐 차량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음,
다만 그것도 뭐냐면 땅을 지정해야 돼요.
음,
거기 부지. 그러니까 이제 규제는 풀었는데 다 풀지는 못한 게 왜 그러냐면 이게 환경부에서 하는 거와 또 이제 또 보건복지부나 이런 게 또 서로 상충되다 보니까 그래서 부지가 지금 결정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음.
근데 예.
여튼 저는 화장장만 설립을 한다면 누구나 다 반대를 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는 것은 반대. 불가능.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과 더불어서 뭔가 이걸 전체로 문화로 볼 수 있게끔 뭐 애견 카페도 같이 있고 뭐 호텔도 같이 있고 이런 산업이 같이 들어가야지 화장장만 간다면 당장 저 같아도 반대하죠.
당연히 반대하지.
누가 여기서 반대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가 심하신 건 맞습니다만은 우리 그 모 장례식장도 그 이번에 인가 받는데 10년 걸렸다.
우리 집 옆에 간다면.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자본이 좀 있고 끈기가 있으면 결국은 돈 아니겠습니까?
사람 장례식장도 있는데. 예. 음,
자기들이 부지가 있고 그게 뭐 이자가 많이 발생하고 이러면 힘들 건데, 그래서 이 요즘에 추세 자체가 법적으로 있는 상황에서 이게 이제 건축과에서 하거든요.
음,
그럼 건축법에서 이제 제재를 하는데 법상으로 문제가 없기 때문에 법원을 갔을 때 이게 지는 경우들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공공성이 무조건
음,
우선이었는데.
우선이었는데 우리 그때 난간은 다목적 문화센터도 1심에서는 패소해버렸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2심에서는 시의 입장을 들어준 겁니다.
음,
이게 예술대관이 옆에 있고 건너편에 대적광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가 그거 하는 게 맞냐라는 1심 판결과 2심에서는 주민들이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공공의 이익을 대변하자 이렇게 판결이 나왔는데, 이번에 최근에 지금 그 주민들이 제일 지금 우려하시고 기자회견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산청군에 이런 사례가 있었는데 판결에서 군이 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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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정이 졌지.
예. 행정이 졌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딱 그 판례가 간단하게 나왔어요.
질 수밖에 없네.
음,
결국은 뭐냐면은 주민 민원만으로 건축을 불허하는 건 좀 정당하지 않다.
음,
그리고 이제 악취, 소음 등 환경 오염에 대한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근거가 부족하다면 허가를 거부할 수 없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산청군에서 지금 났기 때문에 거기는 사실상 입지 자체가 예전에 저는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 지인분 이야기 들어보니까 구도로의 주유소 자리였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예, 인적 좋고 근데 이거는 허가 자체가 300m 떨어져야 됩니다.
사람 인적도 없고,
음,
500m 뭐 이렇게.
인가하고.
예. 그러니까 저희도 지금 그런 조건들은 다 맞춰가지고 들어오셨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음.
주민들하고 좀, 예.
만약에 지금 집행면에 지금 신청을 해놨잖아, 그죠? 그러면 산청군의 예를 든다고 하면 그런 조건이 충족된다고 하면 행정심판 가면 이긴다는 거예요, 업체가.
그는 알 수는 없지만
그건 알 수 없지만
가능성이 높다는
뭐냐면 지금
사례가 있다는 거죠.
뜻이죠.
주민들이 굉장히 걱정하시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행정에서는 사실 이것만큼 좋은 거는 없지 않습니까? 법원 판결이 나와버리면 그대로 집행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빛그림님, 우리가 채팅에 빛그림님이 반려동물 화장장 필요하죠. 근데 꼭 싫다는 사람 주변에 건립을 해야 할까요? 싫다는 분들도 배려해 주셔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좀 떨어진 곳에 건립할 수 있도록 지정을 해주는 건 안 되나요? 아마 이거는 행정에서 조금 나서야 된다 그런 말씀 같은데.
예, 그래서 제가 공공까지도 좀 같이 해야 된다. 공공도 고민해 봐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드렸던 것이 이게 우리가 육안으로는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떠오르는 거. 근데 요즘에는 소각만큼 깨끗한 걸 찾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이옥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나오기 때문에 위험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소각장 설치 사업이라든지 이런 게 나눠는 거지만 지금은 도심 한복판에 소각장 설치를 하잖아요.
음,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인근에 있는 것이 경쟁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유재산이고 개인이 하는 사업으로 만약에 일환으로 온다 하면 이걸 저는 판단하기 쉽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좋은 말씀 주셨지만 위성사진 봤을 때는 주변에 2km, 3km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음.
또 안 된다.
음.
면에는 안 된다.
예전에 대곡에 할 때 반대가 뭐 다른 면에서 와갖고 반대했는데 그 지역민이 아니고
자기 면에는 맹신상 안 된다.
인접해 있는 거지. 어.
많잖아.
그래서 이게 님비 현상으로서만 간다 하면 결국 뭐 산청에 멋지게 짓고 그러면 고성 가시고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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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청 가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거를 저희가 정치권에서 봤을 때 이게 맞는지 그리고 또 요즘에는 공공에서 좀 지어가지고 아니면 사급이 짓더라도 협약서상으로 좀 그 인허가를 해줄 때 그쪽에는 공유재산들이 반드시 들어가기 때문에 뭐 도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그러면 그런 조건을 내세워가지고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우리 진주 시민들이 사용하신다면 사용료를 50%
그치, 이용료가 더.
좀 싸게 해야 된다.
할인한다든지 예, 그 뭐 좀 그런 구체적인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혐오시설로 보이신다면 지중화라도 그쪽 개인들이 하는 사업에 있어가지고 일부 좀 행정이 접근하는 방식만 있다면 되는데 지금은 진주시에서는 양쪽 양비론이거든요. 양쪽에서 비판하기 때문에 자기들은 가만히 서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비겁한 짓입니다.
네, 그러니까.
근데 이래놓고 그 건축심의위원회에서는 부결. 그럼 이분들은 법원으로
맞아. 행정소송
음.
뛰어가는 거죠.
항소
음.
받아오면 어이구 어쩔 수 없으니까 해줘야 된다.
해줄게.
그러면 이분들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시에서 도와준 거 하나도 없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를 그래서 절충 단계가 없죠.
저는 참 아니 이거 지난번에도 말을 했는데 읍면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애견을 잘 안 키워요.
그렇지.
마당에 내놓고 키우는 강아지를 키우지.
그래서.
근데 우리는 그 강아지를 안 키우는데 안 키우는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에 왜 그걸 짓냐는 거죠. 도시의 동단위에서 대부분 다 키우는데 그러면 너네 동에다 지어라. <laughs> 왜 면에다 자꾸냐 그거잖아.
그게 이제 그 도로로 해가지고 직선거리에 300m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해당 사항은 사실 없습니다.
왜 그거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이게 법이 조금 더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게 있죠.
그러니까 되게 되게 그러니까 좀 부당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 때문에 항상 안 좋은 시설은 시골로 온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그래놓고 지역 균형 발전 이야기하고.
그 아니 그 우리 뭐야 대규모 안 그러면 어?
어디 빌딩에 지으면 안 돼? <laughs>
아니 대규모 우리 뭐야 저 진양호에 있는 동물원이나
네.
예, 예.
사파리 형식으로 만들어서 전체 다 가는 거지. 이게 애견 카페, 애견 운동장 뭐 이게 애견 패밀리 파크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이제 장례식장.
예, 모든 관련
그걸 또 일방적으로 행정에서 하면 안 돼. 이거 할 사람 이래가지고 왜 어?
시설들을 좀 같이 마련하는 방법을.
유치전을 벌여서 공모전을 벌여서 하면.
오늘 우리 오경훈,
그런 것도 좀 이야기들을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민들한테.
요 분이 좀 이게 변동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 위원장께서 좀 출연하셔가지고 그 뒤에 후일담도 좀 알려주시고
끝까지 챙깁니데이 했으니까 하시겠죠.
예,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laughs>
끝까지 챙깁니다.
예.
네.